안녕하세요. 이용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옷을 좀 편하게 입고 왔습니다. 오늘은 폰트 파일의 저작권에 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걱정하는 모든 경우가 저작권 침해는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폰트 파일의 저작권은 컴퓨터에 파일이 다운로드되는 그 개별적인 폰트 파일이 저작권법상 보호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그 폰트 파일을 내가 다운로드해서 이용을 했다면 저작권 침해가 되는 거죠. 그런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제3의 업체에 의뢰를 해서 결과물만 받아서 활용한 경우죠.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 업체에 홈페이지 제작 외주를 맡겼다거나 아니면 리플렛이나 인쇄물 같은 것들을 다른 업체에 의뢰를 해서 내가 그 결과물을 받아서 썼어요. 근데 한참 뒤에 폰트파일 저작권 침해라고 저작권 침해 내용 증명을 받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 경우들은 저작권 침해에는 해당하지 않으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폰트 파일을 다운받아서 쓰신 게 아니잖아요. 요즘은 무료 폰트도 참 좋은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검색해서 <laughs> 무료 폰트를 활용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폰트 저작권과 관련해서 만약 피고 입장에서 소송을 진행하고 계신다면은 유용한 하급심 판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사건 번호는 부산지방법원 2019나 63430번 판결인데요. 검색해 보시면 판결문 전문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서체개발 및 판매업을 영위하는 법인인 원고는 인쇄업을 영위하는 자인 피고가 자신이 개발한 폰트 프로그램을 허락 없이 무단으로 그 문구에 사용하였다는 이유로 이 사건 소를 제기하였습니다. 피고는 어떤 그 사회복지회관의 의뢰로 PDF 파일을 통해서 해당 종합사회복지관 소식지를 제작해서 복지회관에 전송을 했고, 복지회관은 이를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소식지 내 기부 독려 광고 페이지를 구성하는 문구 중에 일부가 원고의 폰트 프로그램이 사용되어 저작권을 침해하였다고 원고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법원은 피고가 원고의 폰트 프로그램을 무단으로 다운받았다는 증거가 없고 문구가 소식지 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매우 적으므로 피고가 소식지를 작성하면서 문서 작성 프로그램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서체로 인식하였을 가능성이 있어 피고에게 원고의 저작권을 침해하는 것에 대한 고의 내지 과실이 없다고 판단해서 이 사건 소송을 기각하였습니다.
한번 소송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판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저작권 침해 내용 증명을 받으면 대처하는 방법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용민 변호사였습니다.